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이제 한 주가 다 지나고 이제 저녁 시간이 됐는데 엘리엇티비와 함께 예, 뭐 아시아 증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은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아, 제가 화면을 안 띄워놨었네요. 죄송합니다. 네, 이제 떴죠? 네, 이렇게. 네, 다 떴습니다. 제목, 중국, 홍콩, 한국, 그리고 일본, 대만. 누가 누가 잘했나? 네, 제가 중국과 홍콩과 한국을 한 묶음으로 했고요. 일본과 대만을 한 묶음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한국은 음, 중국, 홍콩이랑 한 묶음이고 일본, 대만, 미국이 한 묶음이에요. 어, 큰 추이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네, 일단 아시아 증시를 살펴보기 전에 아시아 시-, 증시 시초가에 영향을 미쳤을 미국 증시의 마감 시장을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자, 미국, 어, 오 일간의 지표, 어, 지수인데 왼쪽은 다우, 오른쪽은 나스닥입니다. 어, 미, 어, 다우는 삼 일 하락했고요. 나스닥은 이틀 하락하고 하루는 반등을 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조금 음봉으로 좀 밀리는 추세. 그런데도, 어, 저, 아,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강했는데 문제는 어저께 강했던 나라는 오늘 별 볼 일 없었고 어저께 약했던 우리 코리아 한국 같은 경우는 오늘 셌어요. 그걸 한번 살펴보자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특별히 어, 장기적인 월봉을 비교를 하면서, 어, 그 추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 어저께 끝난 거 잠깐 볼게요. 다우 삼 일 연속 하락인데, 에, 지금 저녁 때 다우가 한 백 포인트 정도 선물이 플러스 나니까 오늘은 이십일선 지지받는다고 했고 딱 반등을 하겠네요. 삼 일 연속 하락, 하루 반등 정도 일단 하면서 주말을 일단 꼬리 달고 올라가는 정도. 그 다음에 나스닥은, 어, 선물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뭐 플러스는 플러스인데 이미 어저께 플러스 났으니까 다우가 마이너스 날 때 나스닥은 마이너스, 에, 플러스가 났었다. 그런데 약간의 음봉, 어, 조금 힘에 붙이는 거. 자, 요 정도 보고서 우리 아침에 이제 미국 시작하는데, 아, 어저께 아시아를 잠깐 보면 어제, 어저께 아시아 플러스 났죠? 일본 플러스 났죠? 그 다음에 홍, 어, 중국 빵 떴죠? 그 다음에, 어, 홍콩도 이틀 동안 빵 떴죠? 그 다음에 대만, 대만은 어저께 조금 마이너스 났죠? 그, 그 미국 그 하락한 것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도 마이너스 났어요. 옵션 만기라서. 자, 요렇게 끝났는데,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특별하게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일단 십 년 동안 코스피와 네 나라가 어떻게 등락을 거쳤나를 약간 추이를 좀 지켜, 지켜보자고요. 수익률 비교하는 건 아니고 방향성. 자, 그래서 제가 일단 에, 차트를 이제 먼저 우리 코스피를 먼저 이렇게 그, 그, 그림을 그려 놓을게요. 그래야지 나중에 다른 나라를 겹쳐볼 때 한국의 그림을 보고 그 나라를 조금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 자, 요렇게 일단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대충 러프하게 그릴게요. 러프하게, 러프하게 이렇게 하고, 어, 꼬리, 꼬리는 꼬리, 어, 꼬리가 엄청 길었죠? 이렇게, 네, 이렇게 쭉 올라갈게요. 자, 완전히 우리나라 투기적인 거네. 여기도 이렇게 하나 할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할게요. 종가는, 어, 유월이지만 삼성전자 같은 그런 것들은 지금 <clears throat> 일월이 고점이었으니까. 자, 자, 이 상태에서 자, 중국, 홍콩, 일본, 대만 요렇게 볼게요. 자, 이제 이거 최근 이제 어디, 어딜 주로 보냐면요. 그 서프라임 아니, 아이, 에, 코로나 나기 전에 고점, 그다음에 코로나 저점, 그다음에 요번에 고점, 그다음에 조정받는 거. 요걸 요 부분을 좀 상세하게 볼게요. 이쪽은 좀 무시하세요. 자, 중국 짠 보면, 자, 보세요. 여기 지금 그, 그 초록색으로 제가 약간 마, 마스킹 같이 해놓은 거는 코스피예요. 자, 보시면 이천십오 년도에 우리는 박스권에 있을 때 중국이 여기서 엄청 올랐죠? 엄청 올랐다가 박살이 났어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비슷하게 올랐다가 빠지는, 여기까지는 뭐 큰 차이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 우리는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갔는데 중국은 요거 안 깼죠. 자, 그 다음에 코로나 때 반등을 하는데 우리는 요 고점을 넘었죠. 이천십팔 년 고점을 넘었죠. 넘어서 여기가 있죠. 중국은 여기죠. 아직도 요 정도밖에 안 돼. 이, 이 고점은 아직 멀었어. 그리고 우리 이렇게 올라갈 때 얘네 진짜 못 올랐죠. 진짜 짜증나겠죠. 아, 중국이 이래요. 자, 이번에는 자, 이제 이 코스피고 이제 이번에는 홍콩을 볼게요. 홍콩. 홍콩도 이 부분, 그러니까 고, 이 세 부분, 그러니까 세 점 A, B, C를 보자고요. 자, 홍콩 짠 보면은 홍콩 얘네가 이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에요. 이거 수익률, 수익률은 아니에요. 방향성이에요. 제가 보려는 건 뭐냐면요. 이 코로나 직전에 고점을 우리는 여기서 지금 이만큼 넘어 있죠. 이게 이천육백이고 우리가 지금 삼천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삼천삼백 갖다 밀렸어서 삼천이야. 근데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져 있죠. 완전히 망했죠, 홍콩. 왜 그러냐면요. 부, 부동산 관련 회사들 있잖아요. 헝다 같은 그런, 그런 게 전부 그 전에 고점을 치고 빠지고 있었어. 그러니까 다른 업종들도 비슷하게 좀 빠지는 업종도 좀 있겠죠. 그러니까 예, 우리가 이천육백에서 삼천삼백 가는 동안 얘는 그 고점을 못 넘고 여기 왔다가 박살난 거예요. 지금 홍콩이 맛이 갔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음, 이번에는 일본 볼게요. 이제 우리 코스피에서 일본을 겹쳐봅니다. 일본 짠 해보니까, 야, 얘는 여기서부터 올랐네. 여기서부터. 우리 박스권에서 놀 때 일본 엄청 올랐어요. 자, 일단 여기를 볼게요.
코로나 직전에 고점인데 코로나 때 빠졌어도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어. 그 다음에 많이 올랐어요. 우리 엄청 빠졌다가 올라가는 사이에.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일월 달에 고점을 칠 때 월중 고점이었죠. 삼성전자 고점이었죠. 그때 니케이가 고점을 쳤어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빠지는 동안 얘도 같이 빠졌어. 그러다가 이게 유월인가 그런데 우리가 고점 치고 빠지는 때 얘는 올랐어. 그러면서 전, 전고점 근처야. 지금 종가상으로는 아마 최고치예요. 종가상으로는 월중 고점으로보다 낮지만, 그러니까 우리보다 최근에 훨씬 세죠. 왜 그러냐면 이거 미국 따라가거든. 미국 따라. 우리는 미국이랑 상관없이 빠졌죠. 얘는 미국 따라 올라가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대만을 봅니다. 대만. 자, 대만. 원래 대만이랑 우리랑 많이 비슷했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우리 박스권 놓을 때 얘는 올랐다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우리 박스권이나 얘나 뭐 거기서 거기야. 올랐다가 빠진 거니까. 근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여기까지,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서 박살이 나는데 얘는 별로 안 빠져. 이렇게 안 빠져. 오히려 이때 고점보다 훨씬 높아. 그러다가 코로나 때도 꼬리도 별로 안 길어. 그리고 여기서 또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야. 우리랑 같이 올라갔어. 그러니까 우리는 빠졌다가 올라가고 얘는 덜 빠졌다 올라간 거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수익률이 다르죠. 최근 한, 에, 한 삼 개월, 이, 삼 개월 우리가 빠지는 사이에 얘는 별로 안 빠지다가 돌아섰네? 미국 따라서. 이해 가시죠? 자, 우리가 빠지는 사이에 얘는 올랐어요. 자, 지웁니다. 자, 지금까지 네 개 나라를 어, 봤는데 잠깐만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코리아, 그 다음에 아이고 다 잘못. 자, 코리아, 차이나 됐죠? 그 다음에 코리아, 니케이. 아니야, 홍콩, 홍콩 잘못했습니다. 홍콩. 그 다음에 코리아, 그 다음에 니케이, 코리아 니케이 엄청 세요. 그 다음에 코리아, 대만, 대만 엄청 세죠? 우리 빠질 때 안 빠졌잖아요. 이게 이거 우리 빠질 때 안 빠졌어요. 얘는. 그 다음에 일본도 빠질 때 별로 안 빠지고 다 전고점이야. 자, 이걸 안 상태에서 우리가 매일 보는 걸 봅시다. 자, 이 차트는 삼성증권 에이치티에스인데 어, 순서는 아까처럼 중국, 홍콩, 그다음에 우리나라. 잠깐 우리나라를 볼게요. 왜냐하면 중국, 홍콩, 우리나라 한 세트로 본다고, 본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그 다음에 일본, 대만 이렇게 다섯 개 차트를 보는데 여기 일봉 세 가지, 주봉 두 가지, 월봉 두 가지를 한 화면에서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일단, 일단 중국을 보겠습니다. 중국 어저께 엄청 올랐죠? 중국 어저께 여기 엄청 올, 아니, 중국 어저께 여기 엄청 올랐잖아요. 이거 올라, 엄청 올랐죠? 근데 오늘 약하죠? 희한하네. 중국 오늘 좋은 얘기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별로 못 올랐네. 왜? 어저께 다 올라버렸거든. 그리고 이 위에 이동평균선이 엄청 많어. 얘는 지금 한 일 년 가까이를 박스권이니까, 일 년 가까이 박스권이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웬만한 이동평균이 다 옆으로 겨. 다 단기평, 중기평 다 짜증나죠? 그냥 갇힌 거야 그냥. 어저께 막 특별하게 뭐 대대상승 돌았다 이거 아니에요. 어쨌든 이 박스권에서 좁다 보니까 양전환 음전환이 너무 쉽게 돼. 왜? 왜? 전환값이 너무 작어. 이렇게 막 양봉이 막 있다만 한 게 아니라 짜질구리한 것들이 있으니까 한 방이면은 양전환되고 이래요. 그 다음에 다른 일봉 지표 보면 볼린저 밴드 그렇게 안 벌어지죠? 다시 위로 기어오르잖아요. 이제 여기서 중, 이십일선 있고 parabolic 있고 구름대 아니고, 그러니까 이 구름대에 갇혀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오랫동안 박스권이야. 자, 그 다음 주봉 볼게요. 주봉은 더 짜증나는 게 여기, 여기서 이거 볼게요. 음, 요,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볼게요. 보세요. 양전환, 음전환, 양전환, 음전환, 양전환. 이게 뭐니? 이게 연속성이 없어. 네 개, 두 개, 한 개, 이게 뭐야? 그러니까 얘가, 음, 얘, 얘가 양전환이 마지막 된 거예요. 얘가 얘예요. 아, 잠깐 다 지울게요. 지워라. 자, 얘 양전환이 얘고 지금 얘가 양전환이에요. 지금 얘 지금 양전환 된 상태예요. 그러면 음전환은 얘는 누구냐면 얘는 얘예요. 얘, 얘. 그래서 제가 여기다 줄을 거놓은 거예요. 이렇게 줄을 거놓은 거예요. 그래서 쭉 밑으로 빠지다가 또 돌아섰네. 이번 주 플러스죠? 그러니까 또 중간쯤이야. 그러니까 위도 못 가고 아래도 못 가고 지금 낑겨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오래됐어. 이 고, 보시면요. 이 고점이나 이 고점이나 비슷해. 그 다음에 이 저점이나 이 저점이나 비슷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게 박스권도 이런 박스권이 없는 거야. 홍콩, 중국 돌아버리겠죠? 자, 그 다음에 월봉. 월봉은 지금 음전환된 상태인데, 음전환된 상태가 요거예요. 요게 때문에 음전환 됐어요. 그리고 그 전에 양전환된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쫙 올라왔잖아요. 그게 여기에요. 여기서부터 올라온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올라온 거예요. 여기서 올라오고 얘가 양전환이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얘는 낑겨 있어요. 이렇게 낑겨 있어요. 지금 이 절벽이 조금 위험하다고 그랬죠? 근데 이번 달에 꼬리 달고 올라갔네. 아직 보름 남았어요. 자, 그, 그리고 요거 빠질 때 있죠. 빠질 때. 이거 한 일 년 넘게 빠진 거거든요. 일 년 넘게 빠졌는, 이렇게 빠져 폭락했는데 음전환이 없어. 즉, 양전환, 그러니까 음전환 될 정도로 빠진 건 아니라 이거죠. 자, 중국도 <clears throat> 일봉에서는 뭐 주, 중위선 뭐 중간 정도? 박스권의 중간 정도로 돌아서 안에 다시 기어 들어왔지만 답답한 상황이다. 그렇지만 이번 주는 선방했다. 이 정도로 넘어갈게요. 다음 차트. 다음 차트는 어, 홍콩입니다. 홍콩도 비슷한데 얘, 얘는 월봉부터 볼까? 아, 일봉부터 볼게요. 그래도 다 비슷한 순서대로. 어저께 그저께 여기서 꼬리 달고 많이 올랐죠. 근데 오늘 빵 떴다가 보합으로 끝났어. 음봉에 음봉 이거 여기, 여기서 보시면 되죠? 어, 음봉이죠, 음봉. 파라볼릭은 양전환 됐지만 요 구름대를 아직 벗어나지 못했네. 그리고 결국 뭐냐, 중위선이 여기 있고 밴드가 이렇게 옆으로 기니까 이 박스권 안에서 그냥 널뛰기만 하는 거예요.
주봉을 볼게요. 주봉. 주봉도 참 이런 주봉이 있나. 얘가 쫙 양전환 되다가 쫙 음전환 됐어요. 그리고 아직 아무 변동이 없어요. 이게 뭐냐면요, 얘가 쫙 양전환 됐어요. 그래갖고 얘가 마지막이 얘예요. 얘. 양전환 마지막이. 그 다음에 음전환 쫙 빠지면서 음전환 됐겠죠. 이렇게 쫙 음전환 됐어요. 요게 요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얘가 마지막, 자, 지울게요. 얘가 마지막 음전환이죠. 그럼 여기서부터 세 개는 뭐예요? 하나, 둘, 셋이죠. 여기 보니까 저점이 비슷하죠. 이 저점 비슷한 게 이거야. 납작이, 납작이. 어쨌든 얘가 중요하죠. 그러면 여기다 줄을 제가 쭉 그어놨죠. 그 다음에 마지막 음전환 된 게 여기잖아요. 근데 얘가 이 근처에 왔다가 올라갔으니까 좀 여기죠. 그러면 얘가 여기를 넘을 것이냐 이걸 깰 것이냐 이게 문제인데, 여 위로 올라가기가 힘든 게 일단 이 고점이 보이죠? 당장 뭐 이 중위선부터 넘어야지. 이게 주봉이니까 십삼 주선이에요. 육십일 선 일봉으로 치면 삼 개월선. 그리고 얘가 뚫뚫 <laughs> 어휴, 목이 컬컬해가지고 이게 건조하니까 물을 자주 마시는데도 그래요. 음. 당장 다음 주에 이 중위선부터 뚫어야 되는 게 문제고, 전고점이 또 문제고, 넘으면 또 얘가 볼린저 밴드가 내려오고 있을 거고, 또 넘으면은 일목균형표 구름대 하단이고, 그리고 또 여기 또 갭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걸 넘기가 진짜 힘든 것 같아. 그렇다고 얘를 곧장 깰 것 같지도 않아. 여러분들 오늘 우리 주봉 음전환 됐나요 안 됐나요? 안 됐죠? 오늘, 오늘 한 한 시, 두 시까지만 해도 음전환 됐었어. 근데 계속 올렸죠? 어저께는 엄청 큰 음전환 됐어요. 어저께 아침까지, 어저께 장 빠졌을 때는 이천구백삼 포인트까지 갔을 때는 짱대 음봉의 음전환이었는데 그게 없어졌다니까. 지금 아시아가 이번 주에 전부 반등하는 구간이어서 종가상, 그것도 드라마틱하게 마지막에. 자, 월봉 볼게요. 월봉 보면은 더 짜증나는 게 지금 양전환된 상태잖아요. 마지막이 양전환이에요. 음전환은 얘를 깨야죠. 얘. 얘를 깨려면 결국 얘잖아요. 마지막 음전환의 두 번째 거. 그러면 얘가 아니고 얘죠. 얘. 마지막 음전환이 된 거. 그 다음에 양전환 된 건 종가는 얘가 최고치네. 자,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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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그런데 이걸 이거 보세요. 여기. 두 달 동안 젓가락같이 그냥 발디듬하고 발디듬하고 안 깨겠다고 지금. 우리도 지금 이 포인트 남았어요. 이 포인트 깼는데 그것도 꼬리 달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월봉이. 그러니까 얘도, 얘는 지금 양전환된 상태에서 음전환되기는 죽어도 싫은 거야, 여기서. 근데 우리는 하나 음전환했는데 두 번째 음전환되기가 싫은 거죠. 그래서 꼬리 달고 올라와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이 포인트밖에 안 돼요. 월봉이. 음전환 돼 있어요. 두 번째 음전환 됐는데 이게 마이너스 이 포인트야. 어쨌든 홍콩이 장기적인 박스권에서 갇혀 있는데 어, 그러니까 주봉이나 월봉은 좀 안 좋다. 그렇지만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정도, 요 정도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헝다 사태도 아직 끝난 것도 아니고요.
자, 이번에는 미국 편. 아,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우리나라 잠깐 볼게요. 이거, 아, 이거 일본이네, 일본. 어, 우리나라 아까 여기선 뺐네. 자, 일본인데 일본은 미국 편이라고 그랬어요. 자, 얘도 돌아버리겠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게 뭐야 이거. 그러면 여기서 매매해가지고 한 달, 한 두 달 동안 가만히 있으면 제자리 온 거야, 제자리. 고점도 낮고 고점도 낮고 저점도 높고. 자, 이런 상태에서 이틀 동안 연속 양봉을 했는, 양, 그, 상승을 했는데 아슬아슬하게 아직 양전환 안 됐네. 요것 때문에 음전환 됐는데 이, 이, 이 선까지 와야 되거든요. 요, 요, 요 종가까지 아직 모자르네요. 일봉에서도 어, 그나마 중위선이 상승으로 돌아섰네. 양봉이고, 그 다음에 얘가 계속 올라가면 볼린저 밴드도 벌어지니까, 그리고 구름띠 위니까 일단은 우리보다 훨씬 유리하네. 우리는 위에 걸리는 게 되게 많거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저항 영역이 많은데 얘는 가뿐해요 좀. 그 다음에 주봉 볼게요. 주봉, 아유 부러워라. 주봉은 거의 최고치 근처예요. 그리고 양전환도 돼 있어. 이거 음전환 되려면 얘를 깨야 되는데 얘 깨려면 얘를 깨야 돼. 이거 깨기가 너무 어렵죠? 얘 가깝죠? 우리랑 정반대네. 우리는 밑에가 가까운데 얘는 위가 가까워. 미국 따라가서 그래. 미국 따라가서. 중, 어, 미국이 제가 볼 때 반도체를 대만과 일본을 살리면서 우리를 좀 밟는 과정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옛날에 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 그때처럼. 그때는 우리 삼성전자 살렸지. 일본 죽이면서. 자, 월봉입니다. 월봉. 지금 납작인데 이거 양전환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양전환 돼 있는 거 보이세요? 이거 이번 달 거야. 얘 지금 사상 최고치는 아니지. 구십일 년보다 낮았으니까. 근데 거의 삼십 년 만에 최고치예요. 얘. 삼십 년, 거의, 거의 삼십 년 만에 최고치다 진짜. 부럽죠? 미리 빠졌다가 전고점 돌파하려고 그래 지금. 월 종가상으로는 이거 보세요. 이거 좀 최고치잖아요 이거. 그쵸? 오늘, 어제 오늘 오름으로 인해서 플러스로 돌았었어요. 양전, 삼선전환도 양전환 됐어. 우리는 지금 음전환 하나 안 되려고 막 버티는 중인데 얘는 양전환 추가시키려고 뭐 애쓰는 중이야. 얼마나 부러워요. 우리나라 증시로 치면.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대만을 볼게요. 대만. 대만 이렇게 보겠습니다. 대만이랑 일본이랑 미국이랑 한 세트라고 그랬죠? 대만 얘는 처음 그 오늘은 올랐는데 꼬리 달고 내려왔어. 왜? 이 전고점에 대한 부담. 어저께 빠지고 오늘 오르고 그냥 뭉쳐있네. 그냥 멈춰있는 거예요. 멈춰있는 거. 멈춰있고 삼선전환도도 아직도 멀쩡하네. 요 음전환 돼야 되는데 얘가 얘를 안 깼잖아요. 그리고 얘를 넘기려고 그래. 양전환 되기가 더 쉽죠? 다른 보조지표도 특별하게 구름띠도 넘기고 볼린저 밴드도 벌어지고 올라가고 있고 팔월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에, 부럽네요. 자, 주봉을 볼게요. 주봉. 주봉은 더 부러워요. 지금 얘 육 주 연속 플러스인 거 보이세요? 육 주 연속 플러스. 우리, 우리 사 주 연속 마이너스인 거 아세요?
좀 전에 제가 방송했듯이 이천구백칠십 포인트에서 이, 일주일 지나서 이천구백육십구, 육십팔 이렇게 일 포인트씩. 야, 이번 주도 마이너스 일 포인트야. 지난주도 마이너스 일 포인트인데 어쨌든 사 주 연속 마이너스인데 얘는 사, 육 주 연속 플러스야. 엄청나죠? 우리랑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얘는 고공권에서 놀고 있지. 뭐 물론 빠지면은 뭐 헤드앤숄더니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여기서 이 정도 와장창 빠졌는데 얘는 안 빠지고 있잖아. 미국 따라가서, 미국 따라가서. 자, 월봉 볼게요. 월봉은 요 양전환 요 마지막이 마지막이 얘거든요. 얘 얘요, 얘. 얘. 근데 조금만 넘으면 양전환 또 시키겠네. 전고점 근처고. 어, 셉니다. 세. 물론 오늘 그 음, 대만이 아주 플러스가 세진 않았어요. 근데 어저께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만 셌지 나머지 그 보세요. 어, 그래서 보세요. 중국 오늘 별 볼 일 없어요. 오늘은 어저께가 셌지. 그 다음에 홍콩 어저께가 셌지. 오늘 음봉 맞고 거의 보합이에요. 일본 오늘 엄청 셌어요. 일본은. 그 다음에 대만은 세긴 셌는데 어제 그 그렇게 세진 않았어요. 우리는만 우리는 셌어. 어저께 우리는 그 옵션 많기 때문에 혼자 마이너스였지. 다른 나라 다 플러스인데 유일하게 우리나라, 아, 대만도 마이너스다. 홍, 그 필라델피아 때문에. 자, 여기서 음, 방송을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중국, 홍콩, 한국, 일본, 대만 누가 누가 잘했나 보면 단기적으로는 그 다 반등하는 이번 주에 주간으로 반등했는데 월봉을 보니까 중국, 홍콩, 한국 안 좋다. 일본, 대만 되게 좋다. 부럽다. 아, 그래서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장기적인 걸 보라고 코스피 중국, 코스피 그 다음에 뭐였지? 홍콩, 그 다음에 코스피 일본, 코스피 대만 요렇게 제가 캡처를 해갖고 여러분께 큰 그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요걸로 오늘 아시아 증시 이번 주 증시 마, 어, 브리핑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어, 주식시장 싸우느라고 여러분들 고, 고생 많으셨고요. 자, 오늘 저는 오늘 이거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마무리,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어, 주식시장에서 선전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뭐 꼼짝달싹 안 하는 그냥 장투 그냥 그래서 단타를 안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아마 일희일비하고 막 치고받고 전투하느라고 아마 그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텐데 어, 이번 주말에 어, 훅 돌아버리고 어, 등산을 가시든 자전거를 타시든 예, 예. 저랑 나중에 만나요. 자전거 타면서 만나요. 자, 오늘 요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틀고 자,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엘리엇도 많이 홍보해 주시고 어, 좋아요, 구독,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 댓글은 제가 다 읽, 읽습니다. 데, 답은 못 해드려야 돼요. 어, 이번 주도 감사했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